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연일 이어지는 특보로 애꿎은 낚싯대만 만지작거리게 됩니다. 동해안은 여전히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일월 십이일 기준 특보 현황 보시면 목요일 밤 울산 앞바다를 시작으로 풍랑특보는 차차 해제될 전망입니다. 다만 바람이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. 목요일 새벽부터 서해안과 동해안에 강풍이 불어오면서 그 영향으로 높은 물결이 예상되고요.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 해역에 다시 풍랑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. 특보가 해제됐던 곳도 강풍의 영향으로 특보가 다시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. 출조 전 기상정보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죠. 동해안은 특보가 지수에 잘 반영되어 있네요. 매우 나쁨으로 가득하고요. 그 외 가뭄에 콩나듯이 남해안과 제주도에 보통 보입니다. 오후에는 출조 가능한 포인트를 찾아보기 더 힘들어지겠습니다. 대부분 매우 나쁨과 나쁨이 즐비합니다. 해역별로 나누어 해황 알아보시죠. 서해안 매우 나쁨 뜬 가거도는 물결이 이 미터를 훌쩍 넘기겠고 바람도 초속 십오 미터까지 강하게 불어 갯바위에 서 계시는 것도 위험하겠습니다. 그 외 나머지 포인트도 강풍으로 물보라가 일겠습니다. 오후는 오전보다 상황이 더 좋지 않네요. 물결도 좀 더 높게 일겠고 바람도 오전보다 더 강하게 불겠습니다. 출조보다는 다른 여가 활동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런 날씨엔 보통 지수도 너무 반갑죠. 남해안 부산 남부와 신지도 보통 들어왔습니다. 해황 보시면 부산 남부 물결 일 미터를 웃돌겠고 바람은 초속 구 미터로 출조하기엔 해황이 다소 거칠겠습니다. 신지도는 물결은 잔잔하지만 바람이 초속 십사 미터로 캐스팅할 때 몸의 균형을 잡기는 어렵겠습니다. 오후에는 바람이 더 강해지면서 물결도 오전보다 높게 일겠습니다. 낚시는 과감하게 접으셔야겠습니다. 동해안은 붉은빛이 가득합니다. 하늘도 바다도 무심하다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. 풍랑특보로 전 포인트 매우 나쁨 들어왔습니다. 오후도 바다는 우리의 마음을 몰라주고 물결은 더 높게, 바람은 더 강하게 불겠습니다. 안정을 찾을 때까지 실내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제주도 김녕은 파고가 이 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해안가 접근도 삼가시고요. 유일하게 보통 들어온 서귀포 보시면 물결 낮게 일겠지만 바람이 초속 구 미터로 다소 강합니다. 바람을 고려해 출조 여부 결정하시죠. 오후가 되면서 다행히 서귀포는 안정을 찾겠습니다. 물결은 여전히 잔잔하고 바람은 초속 육 미터로 출조 가능합니다. 뱅에돔보다는 돌돔과 우럭의 물때가 좋으니 참고하시죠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